사실 3, 4층 정도면 여러분들 정말 노인분들 아니고서는 웬만한 5, 60대 분들도 잘 걸어 다니세요. 조금 힘들어 하실 수는 있지만 저희 어머니는 60대신데 24층을 그냥 엘리베이터 안 타시고 걸어 다니시거든요. 가끔 운동 삼아.
아, 그건 너무 <laughs> 예외잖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경사 부매니저 희망퇴직자입니다.
사무직으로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 재경사에서 한 1년째 경매 투자 진행 중인 후다닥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소개해 주세요.
공부하고 싶어서 우리 재경사에 왔는데 처음부터 좀 남달랐어요. 의지가 있고 실행력이 좋았던 사람. 임장을 가보세요 하면 꼭 가보시고 임장 리포트를 또 블로그랑 카페에 엄청 잘 공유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하다가 재경사에 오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작년에 부동산 투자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혼자 공부를 하다가 같이 뭔가 커뮤니티 안에서 공부를 하고 싶어서 집 근처에 커뮤니티를 좀 찾아봤는데 그때 이제 재경사를 알게 되었고 카페를 통해서 강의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강의 수강하셨어요?
지금의 올케어반인데 타이틀이 2개월 안에 2천만 원으로 낙찰받기라는 투투 프로젝트 타이틀로 진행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셨던,
네, 왜냐면 그때 딱 제가 가지고 있었던 가용자금이 2천만 원이어서 <laughs> 이거는 저를 위한 강의다 싶어서 수강을 하게 되었어요.
그럼 진짜 2천만 원으로 시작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지금 몇 개 낙찰, 몇 개 매도했는지 한번 간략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2개 낙찰받아서 2개 매도를 했고, 네.
물린 거 없고?
힘들다는 진짜 썩은 빌라도 파시고 엘베 없는 4층 빌라도 파시고 그래서 지금은 GPL까지 사업자까지 만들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도 사례 중에 또 한 가지 소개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어떤 빌라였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33868 부천 원미구 역곡동에 있는 빌라였고 전용 면적은 한 12.8평인데 베란다까지 확장이 되어 있어서 방 3개 화장실 하나짜리 준신축 빌라였어요. 연식이 2010년식이었던 것 같고 4층에 있었지만 엘베는 없는 그런 빌라였는데 한 9명 정도가 경합을 해서 1억 3,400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투자금 2천인데 괜찮으셨나요?
아, 그거는 이제 첫 번째 물건이고 두 번째 물건은 투자금 4천.
투자금이 불어났으니까 1억 3천까지 볼 수 있었군!
<laughs> 맞아요.
허그 물건이었죠. 계약각이랑 허그 물건이어서 안에 임차인이 없을 거라고 예상했던 물건이고 공시지가 대비 안심전세가가 내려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높게 쓰면 낙찰 받겠다. 시세는 그거보다 더 높게 받기 때문에 시세가 저희가 한 1억 5,500에서 1억 6천 정도?
네, 시세가 급매가 1억 5천 정도고 시세는 1억 6천에서 7천 정도로 보기는 했어요.
그쵸. 인테리어 여부에 따라서 조금 더 가치는 level up을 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가장 큰 단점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4층이다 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지만 주차도 가능한 준신축 물건이었고 역곡역 인근에 굉장히 실거주 수요들이 많고 3룸에 화장실 하나잖아요.
맞아요.
초등학교가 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초등 자녀를 둔 가족 단위가 살기 좋은 환경이었어서 시세조사를 잘하고 입찰을 들어갔던 물건입니다.
그 물건을 입찰해야겠다 생각이 든 계기가 있었나요?
그 전 사례에서도 이제 임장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 있었는데 주거용 물건이니까 주거하기에 적합한 곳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교통도 그렇지만 인프라가 되게 잘 갖춰져 있었어요. 문 열면 바로 그 앞에 역곡초 보이고 치안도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아무리 뭐 엘베 없는 4층 빌라지만 인근에 있는 다른 빌라들에 비해 상태도 괜찮아 보여서 그 가격이면 낙찰 받을 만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낙찰 받고 명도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허가에서 번호 받아서 바로 들어가셨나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명도는 쉽게 끝났던 물건들이고, 엘베 없는 4층이 그 물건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주변이 다 그런 연식의 그런 컨디션의 물건이다 보니까 개중에 이제 엘베까지 있는 준신축, 신축 빌라들은 당연히 매가가 높잖아요. 조금 더 금액이 낮으면 이거는 매매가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사실 입찰을 했었죠.
매도는 얼마에 했죠?
매도는 1억 5,800만 원에 했습니다.
1억 5천 예상했는데 800만 원 더 높게 매도한 거네요?
맞아요.
잔금을 그럼 언제 치신 거예요? 하고
계약을 3월 10일에 하고 잔금을 4월 29일에 했어요.
순익이 궁금한데 들었던 비용이 좀 있나요?
인테리어랑 법무비, 뭐 등기비 이런 거 합해서 한 1,400만 원 정도 나갔고 순수익은 한 1,000만 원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1,000만 원. 인테리어를 어떤 거 하셨어요?
보배 정도 하고 장판은 깨끗해서 손을 거의 안 댔고 조명 부분 바꾸고 싱크대 시트지 바꾸고 문 시트지가 다 뜯어져 있어서 그것도 이제 싹 바꾸고
그지.
정말 터치가 많이 안 들어갔던 물건이었던 것 같아요.
매도를 빨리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특히 빌라는. 뭔가의 전략이 좀 있으셨나요?
전략이 있었다기보다는 일단 운이 많이 작용을 했던 것 같은데 부동산 많이 돌아다니면서 잘 팔아주실 것 같은 분들한테 어필을 계속 많이 했었고 꾸준히 전화를 많이 돌리기는 했어요. <laughs>
제 생각에는 1번도 가격, 2번도 가격 가장 저렴하게 내놓은 급매 매물이었고 분위기가 안 좋아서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고, 저희가 또 부천 물건에만 지금 두 번째 매도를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잘 팔아줄 부동산들은 이미 몇 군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대화를 많이 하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중개수수료를 조금 더 드리는 방향으로라도 내 물건이 좀 빨리 빠질 수 있게 노력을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엘베 없는 탑층에 대한 편견이 엄청 있잖아요. 근데 누가 사신 거예요? 매수자 누군지 아세요?
그냥 가정주부분이셨는데 신혼부부는 아니고 한 50대쯤 되시는 분이었어요.
그냥 일반 2인 가족이었나요?
네, 2인 가족.
사실 3, 4층 정도면 여러분들 정말 노인분들 아니고서는 웬만한 5, 60대 분들도 잘 걸어 다니세요. 조금 힘들어 하실 수는 있지만 저희 어머니는 60대신데 24층을 그냥 엘리베이터 안 타시고 걸어 다니시거든요. 가끔 운동 삼아.
아, 그건 너무 <laughs> 예외잖아요. 24층을 어떻게 걸어갑니까, 이거?
이거는 얘 강아지랑 같이 올라가더라고요.
<laughs> 이거 24층 엘베 없어도 된다고?
그래서 제가 부동산에 확인해본 결과 4, 5층까지는 운동 삼아 올라다니시는 분들이 있대요. 일단 제 생각엔 가격을 너무 높게 받지 않으면 엘베 없는 빌라들도 팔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어요. 가격을 잘 받는 게 제일 중요하죠.
부동산 사장님이 그 가격 들으셨을 때, 그 정도면 팔린다 이렇게 하셨었나요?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주변에 경쟁 매물들의 가격도 좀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알아보셨어요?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알아보긴 했는데 아무래도 가격도 가격인데 집이 깔끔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또 어필이 됐던 것 같아요.
재경사 안에서 또 이렇게 낙찰 받고 매도를 하셨는데 어떤 점이 도움이 됐다, 혼자 했으면 이 부분은 못했을 것 같다, 이런 게 있는지.
이게 컨설팅이 아니다 보니까 모든 걸 다 해주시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혼자 공부해가면서 조언을 구한 적이 많았거든요. 임장부터 시작해서 뭐 부동산 돌고 이런 것까지 다 조언을 진짜 많이 해주셨고 인테리어 부분에서도 도움을 진짜 많이 주셨고 제가 공부하면서 하는 거지만 어쨌든 도움을 진짜 많이 주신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혼자였으면은 좀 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워낙 알아서 잘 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조금씩 도움을 드려도 그걸 좀 잘 캐치하시는 또 수강생분이셔가지고 좋았습니다.
앞으로의 투자도 기대가 되는데 투자 어떤 방향으로 생각하고 계신지.
시드가 아직 그렇게 많진 않다 보니까 단타를 한 번 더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그 시드를 가지고 GPL 투자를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지피엘도 이제 재경사 안에서
네, 재경사 안에서.
경매 단타를 직접 해보셨으니까 경매 이런 사람이 하면 성과가 좀 잘 나겠다.
어쨌든 본인이 할 의지가 있는 사람이 열심히 할 것 같고 너무 다 해주기를 바라는 건 이 강의의 취지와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의지가 있는 분, 배워가면서 하고 싶은 분, 혼자서는 조금 막막하신 분이 같이 수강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투자금 얼마 정도 있어야 돼요? 이런 거 진짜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 얼마 정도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는 2천으로도 할 수 있는 물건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신 너무 예쁘고 좋은 물건을 기대할 수는 없겠죠. 2천부터 서서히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3, 4천 정도 있으면 웬만한 빌라들은 다 도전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가용자금이 많으신 분은 그거에 맞는 물건들을 하시면 되니까 개인의 사정에 따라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시잖아요.
네.
직장인이신데 경매 투자하시는 게 어렵지는 않으셨어요?
어렵기는 했는데 입찰할 때는 사실 대리입찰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재경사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대리입찰을 통해 좀 연차를 아낄 수 있었습니다.
바토너라고 또 있더라고요. 좀 바빠지면 저희가 대리입찰이나 이런 거는 아예 못하기 때문에 바토너나 다른 대리입찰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성과가 더 기대되는 분이신 것 같아요. 또 젊으셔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이 시드가 점점 늘어가면서 물건의 질이 점점 좋아지는 걸 저 눈으로 봤잖아요. 이제 다음 물건은 얼마나 더 좋은 물건을 하실지 너무 기대가 되는 수강생분이고 GPL로 현금 흐름까지 얻어가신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를 하면서 또 본인이 skill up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두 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